네, 저는 CJB 청주방송에서 27년째 영상일을 하고 있는 김유찬이라고 합니다. 사진은 어렸을 때부터 카메라 만지는 걸 되게 좋아했었고, 본격적으로 사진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거는 한 10년 전부터 관심을 갖고 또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계속 공부 중입니다. 사진은 흔히들 우리가 얘기하기를 빛으로 그린 그림, 찰나의 순간을 영원히 남기기 위한 어떤 행위, 이렇게 얘기들을 하는데, 제가 바라본 사물, 피사체의 그 순간의 아름다움이나 또 거기서 느낄 수 있는 이야기들을 제가 한 컷에 담을 수 있다는 거에 대해 매력을 느끼고 또 그 매력 때문에 계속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입사해서 10여 년간을 카메라 감독으로 이제 일을 했었고, 그 다음 이제 매일 뉴스를 취재하러 다니는 이제 보도국 영상기자의 업무를 하면서 항상 그 핸드폰, 스마트폰 이제를 들고 다니면서 이제 사진을 쉽게 찍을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일하면서도 찍고 틈나면서 또 산보를 하면서도 찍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제 목련을 소재로 제 얘기를 이제 하고 있는데, 제가 꽃 중에서도 연꽃과 목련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리고 또 목련에서, 연꽃에서 느낄 수 있는 그 감성이 제가 갖고 있는 감성이랑 많이 이렇게 매칭이 돼서 그 피사체를 좀 목련이나 연꽃에서 많은 영감도 얻고 그래서 많이 찍고 있습니다. 제 목련 사진이 이제 우선 흑백 사진이 많아서 그 흑백 사진, 예전에 이제 흑백 필름을 가지고 이제 암실에서 작업을 하던, 그렇게 그 깊은 경험은 하진 않았지만 그 옛 추억을 좀 되살려서 이번에는 디지털 인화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좀 공부 좀 해볼 겸 그 인화용지나 이런 프린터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서 직접 인화도 해보고, 그리고 제 사진에 그 적합한 용지도 좀 직접 골라보고 그런 작업들을 좀 거쳤습니다.
제가 개인전 지금 두 번째 개인전을 이제 하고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김유찬 작가라고 얘기하기보단 작가 같은 김유찬, 이 과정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개인전에서는 대중들한테 사랑을 받고 싶은 어떤 그런 욕구를 표출을 했다고 하면, 두 번째 개인전은 내가 사진 작가로서 가능성이 있는지 그런 거를 좀 타진해보는 어떤 기회라고 할까요? 이 두 번째 개인전을 통해서 내가 조금이나마 작가주의적인 시각을 갖고 시선을 갖고 또 앞으로의 사진 작업을 해나갈 수 있는 좀 디딤돌이 되는 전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개인전을 하면서 화양연화라는 타이틀을 갖고 저의 삶의 이야기를 조금 이제 녹여내려고 이제 했는데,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연꽃과 목련을 소재로 사진전을 이제 열었는데, 다음번 이제 세 번째 개인전을 만약에 하게 되면 연꽃을 가지고 제 얘기를 다시 한번 이제 풀면서 마무리를 짓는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제가 생각한 것처럼 이야기를 제가 풀어내고 만들어낼 수 있는지는 좀 작업을 해봐야 알 것 같은데, 그런 지금 구상을 갖고선 내년쯤 제 얘기를 다시 한번 마무리 짓는 그런 기회를 가져볼까 합니다.